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안 들림, 안, 안 들릴까요? 박상현 선생 들려요? 자, 오늘 다 모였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비도 오고, 어, 그, 오늘은 한 세 개, 그, 판례를 한 세 개 정도를 할 예정입니다. 조금 좀 빠르게 이렇게 진행하겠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보통 판례가 아니고, 이건 주로 이제, 아, 미국 그 연방법원에서 올라온 판례들을 관련해서 어, 오늘 세 개가 올라왔는데요. 오늘 보고 어, 특히 이제 연방 어, 법원으로 올라온 판례들은 주로 이제 그 어, 주로 그 연방법을 위반한 경우, 뭐 연방법이나 뭐 헌법을 위반, 위반하는 경우, 뭐 하여튼 그런 관련법과 관련돼서 어, 다툼이 있는 그런 판례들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게 되면 뭐 Franklin Court of Appeal 돼 있는데 사실상은 뭐 여기 이제 에, 뭐 유에스 유에스 Court of Appeal 해도 뭐 적절한 거라 볼 수 있겠죠. 원고는 조리치라는 사람이고 Long Beach Fire Department니까 주로 이 건은 주로 그 공정노동기본법이라는 공정노동기본법이 위반됐느냐라는 해당되느냐에 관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연방과 관련되죠. 연방노동법과 관련된 사항이기 때문에 주로 이제 연방, 우리가 같으면 이제 미국 연방법으로 올라가는 그런 아, 판례들이에요. 제롬 조비치라는 사람이 이제 Long Beach Fire Department라는 이제 소방서를, 롱비치 소방서를 이제 상대로 에, 특히 이제 정규 오버타임 급료에 대한 어, 그걸 산정해 달라, 그죠? 더 산정해 달라 라고 이제 소를 제기했는데 이 법률에 의하게 되면 어, 고용주인 소방서 같은 경우는 에, 그죠? 그 직원에게 해당되는 직원에게 최소한 어, 그죠? 최소 임금을 어, 지불해야 되고 최소한 어, 일 점 오 배 정도 어, 오버타임에 대한, 한마디로 주당 사십 시간 넘는 어, 근무에 대한 급여에 대해서는 어, 봉급, 그죠? 정규 급여, 급여의 비율의 일 점 오 배 정도 지급하는 그런 게 이제 법률로 어, 공용 그, 어, 노동 기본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게 되면 covered employee냐 이제 그게 문제겠죠. 해당되는 employee냐, 거기에 해당되는 그런 직원들은 우리가 이러한 법률에 따라서 일 점 오 배를 이제, 그죠? 지불하게 돼 있죠. 그래서 요, 요, 요 건은 여러분들이 혼자 하려 그러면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이제 지방, 그죠? 연방, 그죠? 연방법이죠. 연방 그 법원이죠. 연방 법원 입장에서 이제 summary judgment를 어, 롱비치죠. 롱비치 소방서를 손들어 준 거예요. 왜냐하면 롱비치 어, 소방서 자체가 이제 한마디로 어, 그죠? 공종 노동 기본법에 에, 가입된, 그죠? 한마디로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기업이 아니다. 자격이 없다. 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 연방법에 보게 되면, 그죠? 연방법 이백삼 조 S 항에 보게 되면 기업이라는 것은 뭐냐 이제 돼 있죠. 정의로. 자, 법률에 따라서 해당되는 기업, 어, 기업이란 어떤 것이냐라는 거죠. 그래서 만에 하나, 어, 그죠? 이 직원 중에 직원 중에 해당되는 어, 소위 에, 기업이다. 기업에 해당되는 직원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최소한 어, 오십만, 그죠? 최소한 오십만 달러 이상, 그죠? 적어도 오십만 달러 어떤 어떤 거래 실적이 있는, 상거래 실적이 있는, 판매 실적이 있는 어, 최소한 연간 그런 기업들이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기업이죠. 따라서 이제 소방서 자체는 오십만 달러를 이제 어, 기본 검증을 통과 어, 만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어, 지방 어, 저 연방법원에서 연방지방법원 입장에서는 롱비치 이 소방서 자체가 이러한 여기에 이 법률에 해당되는 기업이 아니므로 따라서 그 기업에 근무하는 노동자들은 한마디로 이러한 법률에 에, 그죠? 도움을, 그죠? 어, 이익에 해당 사항이 없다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한마디로 이제 연방지방법원에서 한마디로 이 연방법에 따라서 한마디로 이러한 그 기본적인 사항이 해당되지 않, 않기 때문에 사실상 뭐 급여를 더 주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원칙으로 이제 소를 제기한 거죠. 연방지방법에서 오케이 했죠. 여기서 이제 기업이란 여기에 해당되는 기업이란 무엇인가라는 거죠. 기업이란 무엇인가?
따라서 뭔가 기업이라는 것은 여기에 해당되는 기업은 한마디로 에, 근거로서 그 직원 자체가 여기 기업 기본법에 기본법에 그죠? 기준법에 해당되는 것만으로 우리 기준으로 삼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좀 어, 냄새가 나죠. 그래서 일반 어, 한마디로 상거래 분야, 이제 상거래에 해당되는 기업, 개인 기업, 개인 아, 직원 혹은 어, 상거래 목적으로 어, 상품을 생산하는 이런 일반 기업의 직원, 직원, 그죠? 에, 들은 한마디로 이 법에 있어서 어, 한마디로 에, 해당된다라는 거죠. 이 법에 해당된다. 어떠한 경우일지라도 그들의 에, 고용주죠. 고용주 자체가 한마디로 에, 해당되는 기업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 법률에 따라서 해당되는 기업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가 해당된다라는 거죠.
교수님, 저 죄송한데요.
네네.
지금 화면이, 화면이 공유가 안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어, 그래요? 그러면, 그러면 이게 공유를 다시 눌러야 되나요?
예.
아, 잠깐요. 공유 중지하고, 잠깐요. 이걸 뭘, 아, 이게 잘 안 보였구나.
예, 파일창 켜신 것만 지금 보이는 상태입니다.
아, 그래요? 잠깐요. 그러면, 어, 요거를, 요건 보여요? 요건 보이는가요?
어, 지, 지금 필기를, 어, 그, 하시는 거는 보이는데, 그 밑에, 예, 파일이 안 보입니다.
요것도 안 보이죠? 아, 그렇구나. 그건 안 보여. 파일 안 보이는구나.
예.
그러면, 요거를, 요거를 지우고, 지우고, 음, 다시, 다시 해야 되나? 잠깐요. 그러면 다시 나갔다 들어와도 될까요? 혹시? 조금만 기다릴 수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다시 나갔다 들어올게요.
예.
네, 미안합니다. 이게 안 보이는구나.
그리고 이제 GAID National Solid Waste Management Association, 이것도 이제 미국의 고등 어, 대법원 판결문이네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 주로 이제 대법원에서 올라간 사건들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아, 꼭 알아야 될 내용들이고 실제로 어떤 어, 관계가 있는 건지. 게이드란 사람이 어, National Solid Waste 어, 고체 폐기물 관리협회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전국 고체 폐기물 어, 관리협회라는 게 이제 있는데 이 게이드라는 사람이 어, 이제 소를 해가지고 어, 연방 대법원까지 올라간 사건이죠. 에, 천구백팔십팔 년도 어, 일리노이 에, General Assembly죠. 국회는, 그죠? 일반 국회는, 국회라는 것은 한마디로 Hazardous Waste Crane Operator Licensing Act라는 에, 위해, 그죠? 위해 폐기물 아마 뭐, 뭐 이걸 그걸 이제 한마디로 작업을 처리하는 crane operator가 있는데 이 crane operator의 그 면허 법률이라는 게 있네요. 여기에 대한 법률을 이제 하나의 이제 제정을 했어요. 이것도 결국 뭘까요? 이 Licensing Act라는 건 이제 한마디로 연방법이죠. 이 법률 자체가 연방법이기 때문에 연방 지방법원을 거쳐 연방 고등법원을 거쳐 가지고 연방 대법원까지 올라간 그런 사건이겠죠. 자, 이 사건의 이 법률의 그 목적은 뭘까요? 한마디로 안전을 자, 자, 그죠? 작업 안전이죠. 아, 직업 안전을 육성하는 거죠. 직업 안전을 어, 육성하고 그 다음에 신체와 어, 그죠? 생명과 신체와 어, 재산을 보호할 목적으로 하는 거죠. 재산을 보호한다. 아무래도 폐기물 자체가 이게 처리하는 사람 자체의 건강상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또 폐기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의 dual impact, 이런 두 가지의 그런 효력을 가진 법률이죠. 여기서 dual impact statute가 뭐예요? Dual impact가 첫째는 뭘까요? 자, both죠. 두 가지죠. Both 두 가지. 하나는 직업의 작업의 안전 목적으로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작업을 하면서 뭘까요? 생명과 신체와, 그죠? 재산 자체가 우리가 또 보호할 목적이다. 두 가지 우리가 목적으로 이제 신설된, 개정된, 아, 개정이 아니라 아, 만들어진 법, 법이죠.
그래서 주로 이제 그 두 가지의 그 두, 영향이 있는 법률이란 한마디로 뭘까요? 뭐 이건 작업자인 직원을 보호하고 일반 대중을 보호하고, 일반 작업자는 그걸 처리 과정에서 이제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일반 대중은 뭘까요? 뭐 당연하게 그 처리 과정에서 노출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건강상 혹은 주택에 그런 문제들이 뿌려지게 되면 굉장히 또 위험한, 그죠? 환경적으로 위험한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주로 이제 이러한 그 법률 자체는 이러한 에, 법률 자체가 실제로 연방, 그죠? Occupational Safety Health Act, 어, 보통 이제 오샤라는데 오샤법, 어, 연방 오샤법의 안전과 건강법이죠. 직업안전 어, 보건 어, 법률이라는 오샤법에 에, preempt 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Preempt 된다는 뜻은 뭐냐면 에, 법률에 따라서 연방 법률의 우선이라는 얘기죠. 연방 법률. 자, 보세요. 왜 그러냐면, 자, Illinois General Assembly라는 Hazardous Waste Crane Operator Licensing Act라는 어, 주법이죠. 그건 주법. 이 주법을 에, 이제 만들었죠. 주법을 만들었는데 이 법 자체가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 자체 이 법률하고 한마디로 Hazardous Waste Crane Operator라는 Act라는 License Act라는 거하고 현재 오샤라는 오샤라는 법하고 이게 두 가지가 있죠. 두 가지가 있어요. 현행법하고 또 신설된 법이 있는데 이건 주법이고 이건 연방법이죠. 이 법 자체가 기본적으로 어, 동일하다 보게 되면 결과적으로 관리 부분이 관리 부분이 규율하는 부분이 동일하다 그러면 당연하게 연방법이 우선이죠. 이게 우선이죠. 그 preemption 되는 거예요. Preemption, preem, preempt 당하는 거죠. 오샤법에 의해서 선취권이 뺏기는 거죠. 그러니까 preemption이라는 건 뭘까요? 선취권, 우선권 뭐 이렇게 우선한다. 내가 먼저 한다 이런 뜻이죠. 어, 그러니까 주법은 가라. 주법은 가라. 연방법이 우선이다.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뭘까요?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 헌법을 배우게 되면 연방법에 이제 필드가 있어요. 이 필드가 있는데 주법을 우리가 연방법의 이 안에 걸쳐서 혹은 이 안에 우리가 주법을 만들게 되면 이건 다 위헌이죠. 법률이 그건 없던, 없던 거로 되는 거죠. 폐기되는, 되는. 근데 이 주변에 법률을 연방법의 기본 목적을 두텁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법을 또 주에서 만든다 그러면 뭘까요? 이 자체가 우리가 연방법을 보호하고 또 진, 에, 진흥시키기 위한 법률이기 때문에 에, 이런 것들은 이제 에, 사실상 이러한 필드 연방법의 고유의 영역을 침범을 안 한 거기 때문에 사실상은 법률 위반을 보지 않는 거죠. 이런 우리가 기본 원리를 따졌을 때 preemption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를 우리가 따져봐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보게 되면 Hazardous Waste Clean Operator Licensing Act라는 건 기본적으로 작업자, 예? 작업자의 기본적인 그리고 일반 대중, 어, 대중의 에, 우리가 일반적인 어, 보호를 위해서 만든 어, 법률인데 연방법이 딱 있으니까 버티고 있으니까 어떻게 뭐냐라는 거죠. 어떻게 이제 이걸 해결할지 우리가 묘수를 한번 우리가 아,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겠어요. 재밌죠? 굉장히 재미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뭐 읽더라도 이렇게 에, 우리가 그 법률의 상하를 우리가 계층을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 재밌죠. 오샤라는 법이란 뭘까요? 기본적으로 오샤라는 법은 기본적으로 에, 노동부 장관이죠. 미국의 노동부 장관이 에, 직업 그죠? 안전과 건강을 어, 규율하는 그런 법률이죠. 그래서 이제 천구백팔십육 년도 Superfund Amendments and Reauthorization Act 에, 보게 되면 의회라는 게 뭐예요? 기본적으로 에, 노동부 장관 하여금 하여금 우리가 아, 보건과 안전 보호, 직원의 보호가 안전, 특히 뭘까요? 이러한 위험한 폐기물을 어, 처리하는 그리고 뭐 훈련을 포함해서 어, 포함해서 우리가 이러한 일정한 위해물들, 위험한 위해물들을 이제 처리하고 폐기하는 이런 어, 작업에 종사하는 직원들의 이런 건강과, 그죠? 한마디로 보건이죠. 보건과 안전을 위한 이런 규정을, 그죠? 법률을 어, 제정하도록 어, 그죠? 에, 명령을 하죠. 의회에서 한마디로 그 내각에 한마디로 이제 대통령한테 우리가 법률을 제정하라라고 이제 에, 명령하는 그런 위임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현대 사회에서는 우리가 행정법이라 하지만 행정법들은 이제 과거에는 행정법들이 주로 이제 우리가 입법부에서 대부분 다 이제 많이 만드는데 당연하게 이제 중요한 법들은 이제 상위법들은 다 이제 의회에서 만들죠. 근데 기본적으로 행정법들은 뭘까요? 에, 기본법을 이제 의회에서 만든 그 기본법을 우리가 보다 세밀히 에, 행정부의 그요 규율을 좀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행정부에서 이제 독자적으로 만든 법들이죠.
뭐 이런 것들이 현대사회는 점점 많아지죠. 이런 것들이 법률에 대한 기본적인 어, 상호관계를 이해할 필요가 있겠어요. 근데 현대사회는 행정국가가 이제 에, 한마디로 어, 그 권한과, 그죠? 이 재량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에, 사실상 그 관련 법률을 행정부에서 국회의 동의 없이 그냥 제멋대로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벌써 몇 년 전에는 국회에서, 그죠? 많은 행정법률 자체가 위헌이라는 그런 결과를 낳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모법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모법을 어, 기본적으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 그 이상으로 어, 한마디로 재량권을 행사하는 것은 위법한 행위다라고 이제 한 거죠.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머릿속에 그리고 어, 이, 이것 오샤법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이제 오샤라는 건 뭘까요? 기본적으로 어떻게 이제 공표되어 있냐면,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주로 작업자의 그 훈련 의무에 관한 규정도 포함해서 그런 어, 규정들이 이제 돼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덟 시간의 훈련을 의무로 하는 돼 있는데, 여기를 어, 의무를 마친 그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증명서를 받겠죠. 수료증이라는 증명서를 어, 받게 돼 있고, 또 에, 한마디로 이제 그 공인되지 않은, 그죠? 뭐 증명서를 받지 않은 이런 직원들은 한마디로 이러한 위해한, 위험한 그런 어, 폐기물 작업에 에, 관여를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죠. 기본적으로 중요하죠. 기본적으로 에, 법률에 따라서 우리가 이런